안녕하세요. 오늘은 20대 여성분의 치료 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달 치료하고 종결 하셨는데요. 어떤 이유로 종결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 제가 결론부터 얘기하자면은 이분은 자기가 재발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 알면서도 치료를 중단하고 계십니다. 이유는 단주할 의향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냥 줄여서 마시고 싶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볼까요? 잠을 못 자서 내원을 하셨고요. 주로 밖에서 친구들하고 마시고 집에서도 마시기도 해요. 해장술은 안 하고 조절이 잘 안 되고 하루에 매일 2병씩 마십니다. 엄청나게 많이 마시는 거죠. 저보고 이렇게 먹으면 전 죽는다고 도망갈 거예요. 필름 끊어지는 것도 많고 자주 나타나고, 근데 여기 결정적으로 뭐냐면 다이어트를 많이 하고 살이 많이 빠져 있어요. 다이어트 약도 몇 년 먹었대요. 시비 다툼도 없고 다른 건 문제가 없어요. 가위 눌림과 악몽을 많이 꾼다 그러고 술 없이 자면 그렇대요. 그다음 손떨림 식은땀은 없는데 환시가 한 번 있었고 불러도 대답 없이 이상한 행동을 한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마 어쩌면 양약에 의한 부작용일 것 같은데 양약을 먹는다는 얘기는 지금 없었어요. 그다음 음주 폭언 폭력은 없는데 하루에 반 공기밖에 안 먹습니다. 요거트나 육고기, 샐러드, 야채 등으로 먹고 다이어트 강박이 있어요. 평소 초록색 변을 볼 정도로, 초록색 변을 본다는 얘기는 이 위장이 다 헐어버린 거예요. 그럼 나중에 수박 색깔에 진짜 진짜 초록색으로 나갑니다. 수박 색깔의 대변이 나간다는 얘기예요. 이 장이 아주 망가졌다는 얘기고요. 잘 체하고 변비가 있었대요. 1년 전에도 복통설사, 초록색 설사를 1년 전에도 많이 있었답니다. 그래서 이분 이제 사실 이 정도 되면요, 거의 치료가 힘들어요. 20대들이 치료가 더 어려운 이유가 있는데 이분이 이제 그런 케이스입니다. 왜냐하면 다이어트 강박이죠. 극단적인 다이어트 하거든요. 이런 사람은 치료하기가 거의 어렵습니다. 근데 아주 많이 좋아졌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치료를 중단하게 되는데 한번 이유를, 과정을 읽어드릴게요. 자, 약을 잘 먹고 있고 살 빼는 약을 몇 년 먹었었다는데 점심을 제대로 오후에 먹고 저녁 대신 술안주를 먹는데요. 그러니까 점심을 한 공기를 먹는 얘기죠. 술을 좀 줄이고 있대요. 잠을 여전히 못 자고 있으나 조금씩 호전되고 있다 그랬고요. 자, 이분이 목표가 뭐냐면 단주가 목표가 아니고 술을 줄이는 게 목표라고 해서 내원하셨던 분이에요. 그 다음에 2주 되었을 때 약 잘 먹고 잠도 늘어난 듯하고 가위 눌림이 없어졌대요. 3주 되었을 때 약 잘 먹고 가위 눌림 없이 잠을 잘 자고 있대요. 이분이 잠을 못 자서 내원한 분이거든요. 여기 뭐라 되어 있냐면 잠을 못 자서 내원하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잖아요. 자기가 술 끊으려고 내원한 게 아니고 잠을 못 자기 때문에 그 잠만 해결했으면 좋겠다고 내원했던 분이에요. 잠은 이제 잘 자게 되었고요. 하루 한 공기 식사한대요. 반 공기에서 한 공기로 늘었죠. 대변이 잘 안 나오고 설사를 했었으나 건강하게 대변이 나온다고 했고요. 블랙아웃은 아직 있다. 과음한 날 나타나고 있다. 하루 2병씩 마시는데 술을 많이 줄였다 했거든요. 앞전에. 많이 줄였는데 어쩌다 과음할 날이 있는데 그때는 필름 끊어진다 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뭐냐면 아직 단주할 의향은 없고 안전하게 즐기고 싶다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날에 조금 잔소리를 했습니다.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치료를 할 수가 없다. 이건 무조건 사망하게 된다. 그리고 본인이 끊을 생각이 없으면 이건 뭐 결과는 났다. 사망하게 된다 얘기했더니 이제 연락을 딱 끊어버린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오늘은 어머니가 전화를 안 받고 환자도 안 받았는데 오늘은 어머니가 아니라 환자한테 전화를 했어요. 어머니는 포기를 하신 것 같아요, 보니까. 그래서 전화를 했더니 돈이 비싸서 치료를 중단한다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술은 많이 줄여가지고 거의 조금씩 마시고 있다 했고 본인이 다시 악화될 걸 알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봐라, 유튜브를 매일 보고 다이어트는 절대로 하면 안 된다, 포기하라 했는데 뭐 자기가 악화될 걸 알면서도 치료는 안 하겠다, 돈이 없어서 안 하겠다 그러게 하고 있더라고요. 우리 좀 생각해 봐야 돼요. 약값이 비싼가 술값이 비싼 걸 좀 생각해 봐야 돼요. 술을 끊고 건강하게 하면서 또 아르바이트도 하게 되면서 이렇게 하면 벌어지는 돈이 얼마겠어요? 술값 안 들어가지? 아르바이트 하게 돼서 돈 벌게 되잖아요. 근데 이걸 안 해버리고 술만 먹고 엉망진창이, 한 달 전처럼 엉망진창이 되면은 치료비 70만 원이 비싼가요? 생각해봐야 될 문제예요. 근데 지금은 왜 중단했냐? 한 달 만에 너무 많이 좋아지니까 정상인처럼 돼버리니까 엄마 입장에서 돈이 아까운 거예요. 딸 입장에서도 마찬가지고. 돈이 비싸다 생각하는데 빨리 술을 끊고 빨리 아르바이트 하는 게 더 낫지 않겠어요? 그게 혹시 돈 버는 길이에요. 돈 버는 길. 근데 당장 눈앞에 70만 원 들어가는 약값이 부족하다, 아쉽다, 아깝다, 너무 비싸다. 이거는 계산 다시 하셔야 될 문제예요. 근데 이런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뭐냐면 화장실 들어갈 때하고 나갈 때가 다르다고 딱 좋아지는 게 느껴지면 바로 약을 중단해버려요. 이거 환자들이 아셔야 됩니다. 약 중단하고 술을 한 잔이라도 마신다, 즉 줄여 마신다는 개념은 무조건 악화된다는 개념이에요. 다시 금방 재발합니다. 한 달 안 걸려요. 근데 지금 이렇게 잘못된 판단을 하시고 있어서 너무 안타깝습니다. 왜 이런 잘못된 판단을 하냐고요? 간단합니다. 알코올 중독에 대해서 유튜브나 홈페이지나 이런 공부를 전혀 안 하신 거예요. 전혀 안 하신 상태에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좋아지니까 그냥 한약값이 비싸다 이 생각만 딱 하시는 거예요. 금방 재발할 것이다, 알러지다라는 걸 아예 모르시는 겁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에요. 이런 것들은. 재발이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